한화는 지난해 4분기 연결기준 영업이익이 2317억원으로 전년 동기에 비해 흑자 전환했지만 주가는 약세를 보였습니다. 작년 영업이익은 2조 4119억원으로 전년보다 1.8% 증가했습니다. 한화의 주가는 지난달 29일 전일보다 50원 내린 29,400원의 장을 마쳤습니다. 이날 주가는 작년 말에 25,700원보다 14.17% 오른 수준입니다. 거래량은 전일보다 20% 줄었습니다. 한화는 지난해 4분기 연결기준 매출액이 14조 4,760억원, 영업이익이 2,317억원, 당기순이익이 103억원을 기록했습니다. stocktv 동영상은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.